귀신들은 질병을 일으키며 정신과 육체를 억압한다.
성경은 귀신들이 여러 질병과 장애를 일으킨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질병이 귀신에 의한 것이라는 주장에 강한 거부감을 느끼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래서 질병에 걸리면 병원부터 찾아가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하죠. 성경에도 병든 자가 있으면 치료 행위와 더불어 기도할 것을 권면하고 있어요. 물론 모든 질병의 원인이 사탄에 의한 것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정신병을 포함한 많은 질병이 사탄의 공격에서 비롯된 것은 분명해요. 정신질환 환자들을 귀신 들린 것으로 보고 축출 기도를 시도했지만 실패로 끝난 사례가 많다 보니 이런 주장에 비호감을 갖거나 부정적인 선입견을 갖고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렇다고 성경에 여러 차례 기록된 진리가 이 시대에 들어와 바뀔 리가 없죠. 사탄은 시대의 주류인 과학적 사고 뒤에 숨어 자신들이 일으키는 질병을 은밀히 감추고 있어요. 결론적으로 현대의학으로 치료가 불가능한 많은 고질병의 원인이 귀신들의 소행임이 분명해요.